긴급 분석입니다. 자사주 일 년 내 소각 의무화. 바로 알아야 할 투자 전략입니다. 한국 증시에 지각 변동을 일으킬 삼 차 상법 개정안의 핵심 조항, 바로 자사주 일 년 내 소각 의무화. 연말까지 국회를 통과할 것이 확실시됩니다. 이 법안이 발효되면 우리 개인 투자자의 계좌와 시장 판도는 어떻게 바뀔까요? 이전에는 기업이 자사주를 취득한 후 소각하지 않고 경영권 승계나 기업 합병 자금 등으로 악용하는 사례가 빈번했습니다. 이 때문에 주식시장의 커다란 할인 요인으로 작용했고, 따라서 주주들은 무늬만 환원이라며 불만을 키워왔습니다. 하지만 이제 기업은 자사주를 매입하면 일 년 안에 반드시 소각시켜야 합니다. 이는 시중에 유통되는 자사의 주식 총수를 직접 줄이는 효과를 가져옵니다. 유통되는 주식수가 줄어들면 기업 이익은 그대로인데도 주당 순이익이 증가하게 됩니다. 이는 단순히 현금 배당금을 늘리는 것보다 훨씬 강력한 주가 상승의 촉매제가 됩니다. 시장은 이번 삼 차 상법 개정안 기업이 주주가치 제고에 대한 강력한 의지를 보인 신호로 해석하며 저평가되었던 기업들의 주가 순자산 비율을 정상화시키는 계기가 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성공을 위한 핵심 투자 전략은 명확해집니다. 첫째, 현금 보유량이 많고 자사주 매입 여력이 충분한 기업. 둘째, 자사주 비중이 높아 주당 순이익 부양 효과를 가장 먼저 보게 될 기업에 주목해야 합니다. 특히 그동안 주주환원에 소극적이었던 기업들이 강제적으로 주주 친화 정책을 펼치게 될 것입니다. 자사주 소각 의무화는 단순한 규제가 아닌 한국 증시가 선진시장으로 도약하는 중요한 발판입니다. 단기적인 차익 실현을 넘어 이 법의 수혜를 장기적으로 누릴 수 있는 종목을 발굴하는 데 집중하세요. 영상에 공감하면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